안녕하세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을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꿀팁 사냥꾼입니다. 찬바람이 나면 부쩍 건강 위험이 높아집니다. 중장년층에게 아주 높은 치사율을 보이고 산다고 해도 그 후유증이 심각한 뇌졸중, 뇌경색의 발병 위험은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최근 환자 중 육십오 세 이하가 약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통계에서는 젊은 연령대에서도 뇌졸중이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음을 경고합니다. 발병하면 사망에 이르거나 반신불수가 될 수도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이제 이 무서운 병을 저렴한 비용으로 예방 및 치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송상엽 할아버지는 올해 일흔둘이십니다. 평생 고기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삼겹살, 갈비, 불고기, 고기 없으면 밥을 못 드실 정도셨답니다. 할머니가 늘 걱정하셨어요.
여보, 고기 좀 적게 먹어요. 혈관 막힌다니까요.
근데 할아버지는 안 들으셨어요.
고기가 뭐가 나빠? 나이 들수록 고기를 먹어서 힘을 내야 해. 나는 평생 이렇게 먹었어. 나는 건강해.
그런데 작년 겨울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아침에도 아침 식사를 드시고 나서 소파에 앉아 계셨는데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더래요. 숨도 잘 안 쉬어지고 식은땀도 나며 어지럽더래요. 할머니가 놀라서 일일구에 전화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하더래요.
할아버지, 혈관이 많이 막혔어요. 콜레스테롤 수치도 너무 높고요. 이대로 가다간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와서 생명의 위험이 올 수 있습니다.
의사의 경고에 송 할아버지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답니다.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할머니 말을 들을 걸 의사가 말했습니다.
이제라도 식습관 바꾸시고 약 드시고 관리 잘하셔야 합니다.
그 후 혈당관리 약을 보름마다 병원에서 받아서 드시고 계신답니다. 병원에서 돌아온 할아버지는 고기를 끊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셨어요. 대신 채소를 드시기 시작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속이 너무 더부룩한 거예요. 평생 고기만 먹다가 갑자기 채소를 먹으니까 소화가 너무 안 되더래요. 혈관도 막혔지만 소화 기능도 약해져서 식사도 많이 못하고 먹고 싶은 것도 못 드셨답니다. 할머니가 걱정해서 한의원에 가셨습니다. 한의사 선생님이 진맥을 하시더니 한약 두 재는 드셔야 한다고 해서 비싼 한약도 지어서 정성껏 할아버지께 드리고 있답니다. 이 년 넘도록 그 좋아하던 고기도 못 먹고 병원에 정기적으로 다녀야 하는 것도 불편하고 늘 약상자를 옆에 끼고 약을 챙기는 것이 하루하루 죽어가는 것 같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가 강릉에 사는 딸 경미 씨와 통화를 하고 있는데 같은 교회의 집사님 아버지가 강원도에서 유명한 심마니인데 그분이 송 할아버지 이야기를 듣고 알려주신 약재가 있답니다.
산사라는 약재가 있는데 이게 혈관도 좋게 하고 소화도 도와줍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산사요? 그게 뭔가요?
심마니가 설명해 주셨습니다.
산에 가면 가을에 빨갛게 열리는 작은 열매가 있어요. 사과처럼 생겼는데 손톱만한 크기죠. 그게 산사예요. 새콤달콤하고 조금 떫은 맛이 나는데 옛날부터 고기 먹고 체했을 때 많이 먹었던 거예요.
송상엽 할아버지는 반신반의하면서 산사를 구해서 차로 끓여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맛이 나쁘지 않더래요. 새콤하면서 구수한 맛이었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부터 변화가 느껴지더랍니다. 먼저 속이 편해졌어요. 채소를 먹어도 더부룩하지 않고 소화가 잘 되더래요. 그리고 가슴 답답한 증상도 많이 줄었답니다. 삼 개월 후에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의사가 놀라더래요. 할아버지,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떨어졌네요. 뭐 하셨어요? 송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고기 끊고 채소 먹고 산사차 마셨어요. 의사가 고개를 끄덕이더래요.
산사요? 그것도 도움이 될 수 있죠. 계속 관리 잘하세요.
송상엽 할아버지는 지금도 매일 산사차를 드시고 계십니다. 할아버지가 제게 말씀하셨어요.
이 작은 열매가 내 생명을 구했어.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럼 산사가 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산사는 정말 특별한 열매입니다. 옛 중국의 대표 미녀 양귀비도 미모를 지키려고 늘 챙겨 먹었다는 그것입니다. 우리가 산에 가다 보면 가을 무렵에 빨갛게 열린 작은 열매를 볼 수 있어요. 사과처럼 생겼는데 정말 작습니다. 손톱만 해요. 맛을 보면 새콤하고 약간 달고 조금 떫은 맛이 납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이걸 말려서 차로도 마시고 젊은 사람들은 과자처럼도 먹었답니다. 저도 어렸을 때 할머니가 산사를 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이거 먹으면 속이 편하단다.
그때는 그냥 달콤해서 좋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진짜 약이더라고요. 한의학에서는 산사를 소화를 잘 시키고 피를 잘 흐르게 하는 열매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고기 먹고 속이 더부룩할 때 산사 한 줌 끓여 먹으면 막힌 속이 시원하게 내려가거든요. 또 산사는 오래전부터 피가 막혀 생기는 통증, 즉 어혈 증상에도 많이 쓰였습니다. 가슴이 답답하다, 맥이 좀 막힌 것 같다, 이럴 때 산사가 들어간 처방이 자주 쓰였죠. 그럼 왜 산사가 혈관에 좋을까요? 첫째, 산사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붙잡습니다. 우리 혈관을 막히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이 뭘까요? 바로 나쁜 콜레스테롤입니다. 이게 산화되면 혈관 벽에 착 붙어서 점점 돌처럼 굳어지죠. 그게 동맥경화의 시작입니다.
산사는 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말하자면 혈관이 더러워지지 않게 먼지를 미리 막아주는 셈이죠. 김명주 아주머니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김명주 아주머니는 예순아홉이십니다. 건강검진을 받으셨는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왔답니다. 의사가 약을 먹으라고 했는데 부작용이 걱정되셨대요. 그래서 자연요법을 찾다가 산사를 알게 되셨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산사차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받으셨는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로 내려왔더래요. 김명주 아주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약 안 먹고도 좋아질 수 있구나. 산사가 정말 효과가 있었어.
둘째, 산사는 피를 잘 흐르게 합니다. 우리 나이 되면 손발이 시리고 저리고 쥐가 나는 증상 많이 느끼시죠? 이건 대부분 피가 잘 안 흐르기 때문입니다. 산사는 피가 끈적해지는 걸 막고 마치 막힌 하수관을 뚫어주듯 피가 부드럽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박재음 할아버지는 일흔하나이십니다. 손발이 너무 차갑고 저려서 고생하셨어요. 특히 겨울에는 장갑을 두 겹 껴도 손이 얼음장 같더래요. 발도 마찬가지였고요. 한의원에서 산사를 추천받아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손발이 덜 차가워지더래요. 삼 개월 후에는 저림도 많이 줄었고요. 박재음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이 작은 열매가 내 혈관을 뚫어준 거야. 신기해.
셋째, 혈관 벽을 탄탄하게 해줍니다. 산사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벽을 보호해서 혈관이 늘어나거나 손상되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그래서 산사는 동맥경화가 생기지 않게 하는 예방약제라고 예로부터 불리기도 했습니다. 뇌졸중 예방과 산사 이야기를 해볼까요? 뇌졸중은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아주 작은 혈관 하나가 딱 막혀버리면서 생기거든요. 산사는 이 작은 혈관의 혈류를 개선하는 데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머리가 자주 무겁다, 어지럽다, 귀가 먹먹하다, 손발이 자주 저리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안하다. 이런 증상이 잦은 분은 대부분 미세혈류 순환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산사는 이 아주 작은 길목까지 피가 돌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최순주 아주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순주 아주머니는 예순다섯이십니다. 어느 날부터 머리가 자주 무겁고 어지러웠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가 말하더래요.
뇌혈관 순환이 안 좋네요. 관리 잘하지 않으면 뇌졸중 올 수 있어요.
최순주 아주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뇌졸중이요? 그거 걸리면 반신불수 되는 거 아니에요?
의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합니다. 약도 드시고 생활 습관도 바꾸시고요.
최순주 아주머니는 약도 드시고 산사차도 함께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한의사 선생님이 산사가 미세혈류 개선에 좋다고 하셨거든요. 삼 개월쯤 지나니까 머리 무거운 증상이 많이 줄었대요. 어지럼증도 거의 없어졌고요. 일 년 후에 다시 검사를 받으셨는데 의사가 말하더래요.
혈류가 많이 좋아졌네요. 잘 관리하고 계시네요.
최순주 아주머니는 지금도 산사차를 꾸준히 드시고 계십니다. 아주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내 생명줄이야. 매일 마셔야지.
전통적으로는 뇌졸중 후유증이 있을 때 어혈을 풀어주는 목적으로도 산사차를 자주 사용했답니다. 정종희 할아버지는 이 년 전에 작은 뇌졸중을 겪으셨어요. 다행히 빨리 치료받아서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왼쪽 팔다리가 조금 불편하셨답니다. 특히 손을 쓰기가 힘드셨어요. 재활치료도 받으시고 한의원에서 산사가 들어간 처방도 드셨어요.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손을 쓰는 게 훨씬 나아지더래요. 지금은 젓가락질도 거의 정상으로 하십니다. 정종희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재활치료도 중요하지만 산사가 혈류를 개선해줘서 회복이 빨랐던 것 같아.
산사의 또 다른 장점은 소화 기능에 정말 좋다는 겁니다. 산사는 기름 소화에 특히 강합니다. 예로부터 고기 먹고 체하면 산사 먹어라 이런 말이 있을 정도죠. 왜 그럴까요? 산사 안에 들어있는 효소가 기름을 분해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강석열 할아버지는 일흔셋이십니다. 평생 고기를 좋아하셨는데 요즘엔 고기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더래요. 소화가 안 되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진 겁니다. 그래서 고기를 줄이고 싶은데 입맛이 당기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먹으면 또 속이 불편하고요. 강석열 할아버지가 한의원에 가셨더니 산사차를 추천하더래요. 산사차를 식후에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속이 편하더래요. 고기를 먹어도 예전만큼 불편하지 않았어요. 강석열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마시고 나니까 고기도 편하게 먹을 수 있어. 좋네.
속이 막힌 느낌, 트림이 잘 안 나오는 느낌, 배가 더부룩한 느낌, 이런 게 있을 때 산사차를 한두 잔 마시면 속이 의외로 아주 편안해집니다. 자, 그럼 산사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차로 마시는 겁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말린 산사를 오 그램에서 십 그램 정도 넣고 물이 끓을 때 넣어서 약한 불에서 십 분에서 이십 분 끓이면 됩니다.
맛은 새콤하면서 구수합니다. 혈관 건강 겸 소화 건강 두 가지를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침에 한 잔, 저녁에 한 잔 드시면 딱 좋아요. 두 번째 방법은 가루로 먹는 겁니다. 산사 분말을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는 것도 편합니다. 하루 일 그램에서 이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요. 세 번째 방법은 다른 약재와 섞는 겁니다. 한의원에서는 산사를 다른 혈관 개선 약재와 함께 배합해서 처방을 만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계피, 울금, 홍화, 감초 같은 약재와 잘 어울립니다. 육십육 세 최명주 아주머니는 산사를 대추, 생강과 함께 끓여서 드십니다. 맛도 좋고 몸도 따뜻해지고 혈관 건강에도 좋고 일석삼조래요. 그럼 어떤 분들이 산사를 먹으면 좋을까요? 특히 이런 분께 잘 맞습니다. 콜레스테롤 높은 분, 기름진 음식 좋아하시는 분, 손발 저리거나 차가운 분, 머리가 자주 무거운 분, 어지럼증이나 두근거림이 있는 분, 뇌졸중이나 심장병 가족력이 있는 분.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오십 대부터 팔십 대 분들에게 정말 잘 맞는 약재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산사는 대부분 사람에게 안전하지만 다음의 경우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위산이 많은 분, 속쓰림 쉽게 오는 분은 조심하셔야 해요. 산사가 새콤하거든요. 위산이 더 나올 수 있어요. 항혈전제, 혈액 묽게 하는 약 복용 중인 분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산사도 피를 묽게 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같이 먹으면 피가 너무 묽어질 수 있어요. 수술 예정인 분은 이 주 전부터는 산사를 드시지 마세요. 수술 중에 출혈이 많아질 수 있거든요. 설사 자주 하시는 분도 조심하셔야 해요. 산사가 소화를 촉진하다 보니 설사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양을 줄이거나 전문가와 상담하는 게 좋습니다. 칠십이 세 조재호 할아버지는 위산이 많으신 분이셨어요. 산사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이 드셨는데 속이 쓰리더래요. 그래서 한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양을 줄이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반으로 줄여서 드시니까 괜찮더래요. 실제로 도움받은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한 일흔 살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평소에 기름진 음식을 너무 좋아하시고 손발이 자주 저리다 보니 혈관 건강이 걱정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산사차를 하루 한 잔씩 두 달 동안 드셔보시라고 했습니다. 두 달 후에 오셨는데 손발 저림이 많이 줄었고 속이 편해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육 개월 후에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졌대요. 할머니가 정말 좋아하셨어요.
이 작은 열매가 이렇게 효과가 있다니 신기해요.
물론 약재 하나가 모든 걸 해결해 주는 건 아니지만 산사의 소화, 혈관, 순환 세 가지 효과는 이렇게 실제로도 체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혈관은 한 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리 관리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 동안 조금씩 쌓여서 오는 겁니다. 산사는 어려운 약재가 아닙니다. 그냥 차처럼 편하게 마시기만 해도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피를 부드럽게 흐르게 하고 속까지 편하게 만들어주는 정말 고마운 열매입니다. 최근 유행하는 중국식 탕후루의 재료에 산사가 들어간답니다. 왜냐하면 중국 음식이 대부분 기름진 재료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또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산사를 원료로 한 건강 캡슐이 나와 많이 팔리고 있답니다. 이렇게 식생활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죠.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산사를 드시면서 동시에 기름진 음식은 줄이시고 채소는 많이 드시고 꾸준히 걷기 운동도 하셔야 해요. 그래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하고요. 술도 줄이셔야 합니다. 스트레스도 관리하시고 잠도 충분히 주무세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검사를 받으세요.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챙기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아침에 산사차 한 잔, 저녁에 산책 삼십 분, 밤에 편안한 잠, 이게 바로 건강의 비결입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오늘도 막힘없이 건강하게 흐르길 바랍니다. 오늘은 뇌졸중과 뇌경색의 특효인 산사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저희 꿀팁 사냥꾼은 이렇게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